Welcome to 야구월드 야랄로.
야구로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PK입니다.
조또입니다.
아, 조또 입에 착착 감기네요. 자, 오늘 저희가 찍을 컨텐츠가 뭐냐?
하타케야마 일본산과 대만산을 비교해 볼 겁니다.
네. 저한테도 되게 문의가 많이 와요. 일본산 금액이 아무래도 부담되다 보니까 대만산 하타케야마 쓸만하냐 문의가 많이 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오늘 써봐야지 알겠지만 제 생각에는 일단 가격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이는 있겠죠.
네.
근데 하타케야마 대만산도 충분히 그 가격대에서는 경쟁력 있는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오늘 어떤 차이가 있을지
네, 기를 다 들여서 갖고 나온 제품이고요. 3배의 가격 차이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지 여러분들과 함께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한번 피칭 머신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0km에 세팅을 했습니다. 전혀 느낌이 안 와요. 볼의 그 무게가, 야, 볼의 그 아픈 그 느낌이 안 와. 와우. 네, 전혀 안 아프고 다루기도 진짜 좋아요. 프로들이 왜 이렇게 하타케야마를 쓰는지 너무 괜찮다. 잡는 맛이 좋아요. 일단 밀림도 없고, 왜 비싼 미트 쓰는지 알겠어요. 좋습니다.
하타케야마 일본산 한번 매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감이 느껴지는 포구네요.
제 몸무게요?
아닙니다.
확실히 지금 130인데 하타케야마 이 특유의 뭐랄까 강력한 펠트, 돌 같은 가죽 이런 것 때문에
와우!
미트가 밀린다는 느낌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손 아픈 건 어때요? 저는 진짜
손 아픈 것도 별로 없고, 이게 지금 안에 검지 쿠션이 안 들어가 있는 미트인데도 손이 아프지가 않아요. 것 같은 무게도 가볍고요.
무게는 어때요? 나이스. 와우. 지금 어떤 미트 사용하고 계시죠?
열 몇 개 있어가지고 <laughs> 뭘 따로 쓴다고 뭐 안 쓴 거니까.
와우. 그럼 미트를 진짜 많이 써봤으니까 느낌을 잘 알겠네요.
네, 하닥은 최고죠. 최고인데 이 빠른 공에서 안 밀리는 만큼 느린 공에서는 좀 약간 과하다, 오버스펙이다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네. 사회인야구 만약에 4부 뭐 100km 이하에서 하타케야마는 사치인가요?
거기서는 안 쓰는 게 사실 같아요.
사치예요?
그냥 좀 하타케야마니까 쓰는 거고.
실용성만 놓고 보면은 사구나 이쪽에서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진짜 되게 말랑말랑한 그냥 연식 글러브 같아. 미트 자체가. 조금 그냥 20만원 중후반에 살 수 있는 가장 그냥 무난한 미트 중에 하나입니다. 대만산. 좋은데? 다루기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피칭 머신이 일반 투수들 던지는 것보다 RPM이 세기 때문에 볼끝이 더 좋아요. 근데 밀리지 않아. 120km인데.
일본산이랑 비교해보면 어때요? 다른 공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일본산은 공이 좀 약간 무겁게 잡힌다는 느낌이면 이거는 좀 찰랑찰랑하게 잡힌다? 아, 아프다. 이거 좀 얇아. 가죽 자체가. 조금 살짝 데미지는 오네요. 아, 좋습니다. 와, 근데 130km 진짜 아플 것 같아요.
하타케야마 대만산 130km 한번 캐칭해보겠습니다. 아, 아플 것 같은데?
잘 잡았어요.
아, 일단 확실히 일본산보다 좀 물러요. 전반적으로.
그렇죠. 느낌.
무른데, 이 가죽은 좀 무른데 펠트는 굉장히 단단한 느낌? 네. 이상하게 펠트는 참 단단합니다. 이 펠트만 해도 솔직히 충분히 살 값어치가 있는 것 같은데.
깊게 잡힌다. 깊게 잡혀. 진짜 확실히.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거는 패턴이 이거 하나다 보니까 다양성 부분에서는 많이 밀리겠죠.
140 느낌은 어떨 것 같아요? 그걸로 받았을 때.
지금 130도 많이 아프거든요. <laughs> 조금만 잘못 잡으면은,
가죽이 막 뚫고 들어오는 느낌이 들죠? 쫙 깊게.
예,
그죠? 와우.
근데 뭔가 이렇게 밀렸다가 탁 잡는 느낌?
그렇죠.
버텨주는 느낌까지는 없고요. 확실히 여기서 좀 가격 차이가 나지 않나.
오! 와! <laughs>
자극적.
아, 많이 써요?
시원하게. 아, 확실히 근데 좀 130 정도 되는 구속부터는 이 미트가 무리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이게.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자, 커브 90입니다. 사회인 야구의 가장 근접한 스피드. 꺾이네. 아, 손이 계속 꺾이네. 근데 재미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사회인 야구에서는 하타케야마 대만산이 훨씬 잘 먹힐 것 같은데?
네, 하닥 일본산으로 90kg 변화구 한번 잡아볼 건데요. 저는 이미 3, 4구를 뛰면서 하타케야마로 많이 포구를 해봐가지고 그 사회인 야구의 느린 볼에 비해서는 얘가 좀 오버스펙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투 패턴이 잡기 힘들다, 잡기 힘들다 사회인야구에서 그러잖아요. 왜 그런 것 같아요?
M2같이 얕은 패턴은 공의 위력으로 이렇게 눌러줘야지 탁 박히는데 느린 공은 그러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볼집이 좁아가지고 다 맞고 튀거든요. 확실히 밑에 영향이 많이 남는 느낌?
자, 이번에 대만산입니다. 잡기가 좋다야, 확실히. 그러니까 더 안착이 더 잘 되는 거야, 이게. 가죽이 부드러우니까 더 밀고 들어가는 거지, 공이.
대만산으로 한번 변화구 잡을게요. 이게 아까 빠른 공 잡을 때는 가죽이 좀 연해서 단점이었는데 반대로 느린 공 잡을 때는 가죽이 연하니까 공이 좀 안깁니다. 확실히
안기죠, 공이.
공이 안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사회인 야구나 아니면 좀 저학년 선수들한테 괜찮을 것 같고요. 가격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일본산이든 대만산이든 다 각자의 역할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네, 일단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산 미트는 일단 간지. 일단 간지죠. 그 다음에 빠른 볼에 밀리지 않고 손도 안 아프고, 느린 공에는 근데 안 좋아요. 저는 오히려 느린 공이면 저는 대만산을 갖고 나갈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가 느끼기로 이 대만산은요, 이 일본산이랑 좀 반대입니다. 빠른 공에 손이 좀 아프고 패턴은 굉장히 좋은데 이 가죽이 좀 연해서 손이 아프고 해서 빠른 공보다는 약간 좀 그것보다는 느린 공에 더 적합한 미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엘리트나 아니면 선수들한테는 이 일본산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초등학생 선수들 이런 분들께는 가격도 그렇고 대만산이 일본산보다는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는 제 대변에서 말을 해주세요.
대변이요?
<laughs>
뭔 개소리야!
어느 정도 좀 빠른 공을 잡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일본산 미트, 그리고 느린 공을 좀 주로 받는다 하면 대만산 하타케야마, 이렇게 딱 좀 심플하게 정리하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나요?
맞습니다. 네. 내가 하타케야마가 사고 싶어. 왜냐, 하타케야마는 최고의 포수 미트고 사람들이 다 우러러보는 그런 미트니까 그것 때문에 사시는 거라면 사실 좋죠. 말릴 이유가 없어요. 근데 너무 비싸죠. 그리고 사회인야구는 특성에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만산이 오히려 사회인야구에 좀 맞으니까 어떤 게 더 자기가 뛰는 리그에 잘 맞을 것인지를 고려해서 구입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대만산과 일본산 네, 한번 포수미트 찍어봤고요. 이 일제 포수미트가 솔직히 딱 끼고 나갔을 때 간지도 나고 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간지를 따라가기 때문에 일본산 미트를 쓸 것 같아요. 저는.
저는 반대로 이제 이런 간지 목적이시면 무조건 가셔야죠. 근데 내가 실용적인 사람이다, 난 정말 잘 쓸 수 있는 포수미트를 사고 싶다, 느린 공을 많이 받는다 하시면 저는 대만산을 더 권해드립니다.
네. 아, 맞습니다. 그게 정확한 표현이고요. 아무튼 저희 리뷰가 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야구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